1930년대 스탈린은 국민의 아버지가 아닌 공포의 대명사였습니다. 단 2년 100만 명이 죽었고 수백만이 잡혀갔습니다. 이름은 대숙청. 그런데 왜 그랬을까요? 1924년 블라디미르 레닌이 죽자 소련의 권력은 공중에 붕 떠버렸습니다. 당시의 유력한 후계자는 트로츠키였죠. 천재 전술가, 탁월한 연설가. 하지만 스탈린은 달랐습니다. 그는 조용히 당내 요직을 장악했고 정보 인사 조직을 차지했죠. 그리고 동료들을 하나씩 제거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1936년 스탈린은 숙청을 본격화합니다. 그 시작은 모스크바 쇼재판. 혁명의 동지들인 지노비예프, 카메네프, 부하린 모두 반혁명 음모 죄명으로 법정에 섭니다. 하지만 이 재판은 이미 각본이 짜여 있었죠. 고문과 협박으로 자백을 받아냈고 판결은 항상 사형이었습니다. 심지어 그들의 가족까지 숙청됐습니다. 다음은 군대였습니다. 1937년 스탈린은 소련군 최고사령관 투하첵스키를 숙청합니다. 간첩 혐의. 하지만 증거는 조작된 것이었죠. 그의 죽음 이후 장군 3분의 1이 처형됐고 군은 한순간에 무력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사, 과학자, 예술가, 심지어 일반 시민들도 이웃의 고발 하나로 체포되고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1936년부터 1938년까지 소련은 공포로 통치되었습니다. 스탈린은 모든 위협을 제거했고 마침내 그 누구도 감히 그를 건드릴 수 없었죠. 하지만 그 대가는 엄청났습니다. 소련은 제2차 세계대전 초기에 막대한 피해를 입었고 과학, 예술, 군사 인재는 죄다 사라졌습니다. 역사는 말합니다. 권력은 두려움으로 지킬 수 있지만 두려움은 언젠가 무너지게 되어 있다는 걸. 이것은 단순한 과거가 아닙니다.